나라 땅을 한 줄기로 이어주는 거대한 산줄기가 있습니다. 백두산에서 지리산까지, 지리산에서 백두산까지 단 한 번도 끊이지 않고 이어지는 한 매줄기, 바로 백두대간입니다. 세상의 모든 물줄기가 비롯되고 세상의 모든 산이 시작되는 백두대간. 백두대간은 모든 강의 어머니이자 모든 산의 아버지입니다. 또한 백두대간은 우리의 문화와 역사, 그리고 사람살이 모든 원형을 품고 있습니다. 더불어 한반도 생태계의 보고이자 영원한 생명 공간입니다. 따라서 백두대간은 단순한 산줄기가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것을 만날 수 있는 길, 바로 코리아 루트입니다. 이제 그 하늘길을 따라갑니다. 1625km, 지리에서 백두까지, 그리고 백두산 너머 대륙으로 세계로 가는 새로운 길, 코리아 루트 백두대간. 그 신비롭고도 아름다운 길을 함께 갑니다. 지난 2012년 5월 지리산 정상 천왕봉. 매월 정기산행을 하는 MBC 여성산악 기행팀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산행의 여정을 고했습니다. 앞으로 1년여 이들은 백두대간 주요 봉우리를 오르는 거점 종주를 할 것입니다. 그 대장정을 앞두고 무사 안녕을 빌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산의 어머니 백두대간, 그 넉넉한 품에 어머니의 마음으로 여성의 마음으로 오르려 합니다. 한매줄기 백두대간을 따라 이 땅의 역사와 자연 그리고 인간을 만나려 합니다. 오르막에서 지치지 않고 저희가 이 대장정을 마치는 날 나라 땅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넘치도록 해주소서.
여성 산행팀의 첫 목적지는 세석평전. 5월의 세석평전은 그야말로 천상의 화원. 그리고 이어진 산상 강연.
강연자는 여성 최초로 80여일간의 사투 끝에 한겨울 백두대간을 종주한 바 있는 남난희 씨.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체험만
한국 산악계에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백두대간을 발로 밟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복받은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종주를 했을 때는 그때는 백두대간이란 이름도 알려지기 전에 태백산맥이라 우리가 그동안에 알고 있었던 교과서에서 배웠던 가장 긴 산줄기 태백산맥을 종주를 했었고, 그때는 나이가 세상에 20대였어요. 20대. 그러니 20대가 뭘 압니까? 겨울에 76일 동안 산에서 눈밭에서 텐트 치고 눈을 녹여서 밥도 못 해먹었어요. 집이 많아서 빵과 탈지분유로 예, 76일 동안 종주를 했어요. 예, 예. 그거는 눈물의 종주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백두대간이란 백두산에서 시작해서 지리산까지 한 줄기로 뻗어있는 우리의 고유 산줄기 이름입니다.
30여 년 전 그 개념조차 알려지지 않았던 시절, 백두대간 종주를 감행한 경험을 풀어놓는 남난희 씨.
우리가 백두대간을 이렇게 직접 발로 밟는다는 건 잃어버린 역사를 되찾는 데 한 몫을 하는 겁니다.
백두대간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그 개념이 처음 등장한 것은 신경준의 산경표. 신경준은 우리 산줄기를 백두에서 지리까지 한 줄기로 파악한 다음 여기서 뻗어나간 산줄기를 정간과 정맥으로 나눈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전통지리 인식 체계였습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산맥 개념은 1900년 초 일본인 지질학자가 고작 두 차례 전국 답사로 만든 졸작이었습니다. 한반도를 지형이 아니라 땅속의 지질에 따라 분류한 것이었습니다. 반면 신경준의 산경표는 나라 땅의 생김새에 따라 1대간, 1정간, 13정맥으로 정리한 것이며 여기에 백두대간 개념이 등장합니다. 백두대간의 원리는 산자분수, 즉 물은 산을 넘지 못한다는 뜻인데요. 물길을 나누는 산줄기를 마루금이라고 합니다. 백두대간 마루금을 가장 잘 보여주는 마을이 있습니다. 전북 남원의 노치마을.
지금 그 길이
마루금이요.
요 길이 말이게 뭐예요? 요거 시방 요거 여기 올라와서 가르쳐 줄게 이제.
아, 전부 우리 간대가 마루금이라 해야. 백두대간 마루금머리만 걸어가죠.
마을 한가운데 나 있는 이 길이 바로 백두대간 마루금이라군요.
날마다 걸어다니는데 근데
이제 지금도 요거는 운봉 기울을 해. 이거 운봉이라 이거 운봉. 이거 한 다섯 집인가?
이 마루금을 경계로 행정구역도 나뉘고 있습니다.
다섯 집인가 될 거예요 지금. 나머지 주천이니까 이거.
이짝은
아, 이쪽이 주천면이에요?
예.
뭐, 딱 이 지도에서 갈리하면.
여기는 운봉이고.
지리산을 지나온 백두대간이 낮은 고원지대, 마을 한가운데를 지나고 있습니다. 급기야 마루금은 지금 없어진 집 한가운데를 지나간다는군요.
이 땅은 운봉 땅, 여기는 주천면 땅. 그러니까 주천면 저 운봉 땅에서 밥을 해갖고 부엌이 여긴 게요. 여기서 밥을 해갖고 밥을 차려갖고 와서 남은 주천면 땅에 와서 먹고 잠은 여기서 잔단 말이에요.
주천면 와서 먹고.
이 사람이 여기서 째간에서 자고 컸어요.
내가 우리를 예래서 여기서 살았어, 내가.
여기서 살았어요. 딱 여기 가요.
여기서 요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살아있는 대로 우리가. 얘가 진짜 딱.
바로 올라가도 돼, 저기는.
대간 마루금은 사람살이에만 영향을 끼친 것이 아니었습니다.
질은 없어도 빨아, 여기 뭐 질인데, 질은. 질로.
이 마루금을 중심으로 물길도 달라집니다. 마당에 내린 빗물이 운봉 쪽으로 흐르면 함양을 거쳐 남강을 지나 낙동강으로 흐릅니다. 노치마을 뒷산. 백두대간 마루금이 고도를 높이는 지점에 위치한 노치샘. 이 물은 어디로 갈까요?
이 우리부락 노치마을 샘요, 샘은 물이 서쪽에서 납니다. 서쪽에서 난 뒤 나간 출입구는 동으로 갑니다. 예, 동쪽으로 물이 흘러나갑니다.
동쪽으로 흘러갖고 남쪽으로 나가요.
예, 나가기는 또 남쪽으로 또 여기서 휘어져 갖고 남쪽으로 나가죠.
남쪽으로 휘어져 나간 노치샘물은 주천 쪽으로 흘러 섬진강 수계가 된다고 합니다.
아따, 물 맞췄습니다.
이렇게 물길을 나누며 긴 산줄기를 이어가는 것이 바로 백두대간입니다. 따라서 나라 강의 모든 원천도 모두 백두대간에 깃들어 있죠. 한강 발원지 검룡소. 이 원천의 물줄기가 500여 킬로미터를 흘러 한반도의 종구를 적시는 한강이 된답니다.
자, 들어가는 동안에 5개 시도를 거쳐요. 38개 시군을 거치고요. 큰 하천 12개를 합류를 해가지고 내려가게 됩니다.
백두대간에서 갈라져 나온 호남 정맥이 흐르는 전북 진안군 백운면. 이곳 데미샘은 섬진강의 발원지입니다. 따라서 섬진강 발원지 역시 백두대간과 이어져 있는 것이죠. 강원도 태백시의 황지, 태백산 기슭의 이 연못이 바로 낙동강 발원지인데요. 백두대간 기슭에서 시작된 이 물줄기가 1300리를 흘러 영남의